어른들도 같이 살기 싫어하시더라고요. 내가 뭐하러 사서 고생하냐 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분은 이런 시대에 어떻게 합가를 하게 됐고 그 결과는 해피엔딩인지 결말은 어떻게 됐는지 우리가 들을 게 너무 많은 우리 백아영 마담님의 이야기 저희가 첫 번째 이야기로 듣겠습니다.
맞아요. 네. 누구? 네. 오. 고개를 계속. 아, 네. 아, 예. 네. 백아영 마담님, 나는 두 번 다시 시댁과 합가하지 않을 거다.
네. 아,
선언.
예.
네, 저희 남편은 이렇게 뼛속까지 효자예요. 정말 뼛속까지 효자인데 이제 총각 때부터 부모님을 이제 모시고 살았거든요. 근데 저랑 이제 결혼할 때 부모님하고 같이 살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저희 남편이 이제 배우 강동원님처럼 이렇게 얼굴이 보이고 <laughs> 네, 이렇게 콩깍지가 이제 잔뜩 씌어 있다 보니까 이제 남편 말을 이제 따랐죠.
예, 오정태 씨? 네. 예.
그리고 저희 남편이 아, 우리 엄마는 너무 착하시고 재밌는 분이시라면서 <laughs> 그렇게 제안을 하길래 제가 수락을 하고 결혼과 동시에 이제 시어머님을 모시게 된 거예요.
어.
근데 이제 행복할 줄 알았던 이제 신혼생활은 이제 저희 이제 시댁살이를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이제 어머님을.
어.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 제가 이제 같이 사는데도 저를 이제 식구처럼 껴주질 않으시는 거예요.
어.
어떡해?
약간 견제를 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청소나 설거지를 이렇게 잘했는데도 어머님 꼭 한마디씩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야 그만 닦아라 그만 닦아라 달아지겠다 달아지겠어 다 벗겨지겠어 이러고 이제 제가 뭐 이렇게 막 불 같은 걸 켜놓으면은 아, 정태는 이렇게 쇠가 빠지게 일을 하고 있는데 너는 이렇게 전기세 나가게 불을 딱딱 켜고 있냐 뭐 이러시는 거예요.
어.
근데 정작 저희 어머님은 24시간 내내 TV를 켜고 사세요.
<laughs>
정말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 정태 씨 나올까 봐 킨 건가?
아, 네네네.
계속 밤새 켜놓고
<laughs>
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어머님 그래도 살림하고 이렇게 참견하고 이렇게 잔소리하는 건 참았는데 제가 육아만큼은 참견하는 걸 못 참겠는 거예요.
그렇죠. 내
다 아시잖아요.
아,
새끼인데.
그래갖고 저희 애가 아토피가 살짝 있어가지고 발진 같은 게 되게 잘 생기는 편이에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제 저는 꼭 잘 씻기고 막 보습제 발라주고 이러는데 어머님이 야야 물세 아껴야지 일주일에 한 번만 씻겨라 막 이러면서 감기 걸리게.
애를?
일주일에 하루.
일주일에 언제 일사후퇴도 아니고,
그죠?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갖고 물세 아끼라고 애 감기 걸리게 옛날에는 다 그러고 살았시야 이렇게 막 고집을 피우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모유 수유를 끊고 이제 이유식을 갈아타려고 하는데 어머님이 아이고 애가 불쌍하다. 우리 정태는 7살까지 젖을 먹였는데 어? 아이고 짠해라 뭐.
나오는 게 신기하다. 그 과학적으로 이게 안 나와.
7살까지 나오나?
나오나 봐요.
7살까지 나와.
난 모르지.
계속 하면 나오나 봐요. 그래갖고 너는 애 짠하게 그거 그렇게 끊냐고.
이게 가능해?
그래갖고 내가 어머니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한마디 했더니 어머님이 애가 대든다면서 가출을 해보신 거예요.
어머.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출해버리면 얼마나 제가 난감해요. 거기다가 그리고
엄청 못되게 한 것 같지. 응.
대든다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대든다고 신우를 이렇게 집에 불러가지고 제 험담을 하세요. 그럼 이제 저거 방에서 맨날 울고 왜 방에 있는데 이제 맨날 이렇게 저 흉을 보는 거예요.
아, 방에 있는데.
그래갖고 맨날 이제 울고 남편한테 중간에 전화하면 남편은 야, 엄마가 나이 드셔서 그러지 참 착한 분이시라고 이렇게 말하면 뭐 제가 말을 하나만 하잖아요.
아이고, 속 터져.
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맨날 티격태격 맨날 싸우고 하다가 이제 큰 어떤 일로 인해 저희가 이제 분가를 하게 된 딱 계기가 있어요.
무슨 일?
왜?
그게 바로 에어컨 때문인데요.
에어컨?
저는 이제 아기가 땀띠 날까 봐 에어컨을 이렇게 틀었는데 어머님이 딱 끄시면서 아니 너는 정태도 없는데 뭔 에어컨을 켜냐? 그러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니 <laughs> 정태가
정태가, 오정태가
와,
있을 때
있어야
신이다,
키지.
에어컨도 돌아간다.
신. 신이다, 신.
야.
와.
하나도 안 덥다고 옛날에는 다 에어컨 없이도 살았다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날 이제 대판 어머니랑 싸우고 이제 일하다 말고 남편을 부른 거죠.
어떡하냐.
그래갖고 어머님이 이제
어머나, 야단 났구나.
어이구.
남편한테 선언을 하신 거예요.
어머,
그래갖고 저랑 못 산다고.
어머님이 더 먼저?
어머님이.
저랑 같은 마음인 거죠. 이제 저도 어머님이 그래갖고 저희 남편은 또 워낙 효자니까 엄마 말 바로 듣는 거죠.
야, 어머니 너무 감사하네.
그래갖고 이제 바로 이제 성사가 돼서
<laughs>
어머.
저희가 합가 한 지 2년 만에 이제 분가를 하게 되고 분가를 하고 났더니 저희가 둘째도 생기고 남편 일도 되게 잘 풀리고 어머님하고는 멀리 멀리 살면 살면 살수록 사이가 계속 좋아지는 거예요.
아. 어머나.
그래서 저는 이거를 다 겪었기 때문에 두 번 다시는 이제 합가는 절대 안 할 거예요.
아. 아, 이거 해피엔딩이잖아.
아니, 박수를, 네, 어머니 입장에서는, 예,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야.
이거 해피엔딩이잖아. 사이가 좋아졌잖아요. 해피엔딩이야. 지금 모두가 행복한 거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같이 못 산다고 먼저
예.
맞아요.
던지셨기 때문에 그 말을 따른 죄밖에 없다.
그쵸. 저희 남편은 효자니까.
내가 먼저 나가겠다고 한 건 아니다.
저랑 같은 마음을 그날만 통한 거죠.
그러니까 완전 오정태 씨도 이제 포기하신 거네요. 같이 사는 건.
아, 근데 같이 사는 건 남편은 포기를 안 한 것 같은 게 계속 좀 나중에 언젠간 다시 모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어머님이랑 저랑 요즘에 이제 사이가 좋아지니까 자꾸 남편이 와, 둘이 자매 같다 막 이러면서 친구 같다 막 이러면서
어머, 무슨 일이야. 어머, 너무 듣기 싫은 소리를 잘한다.
사전 작업한다, 사전 작업해.
말도 안 되는 막 이상한 소리를 저한테 계속해요.
자매 같다가 웬 말이야.
<laughs> 너무 싫어요. 그래갖고 그리고
진짜, 아니, 시어머니랑 왜 자매
와,
내
같다는
야, 진짜.
말이 막 닮았다 그러고.
얘기를 해? 그럼. <laughs>
남편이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해도 저는 절대 그럴 마음이 없고요. 이제 가까이 좀 산다고 하면 그 정도는 뭐 괜찮아요.
단호하다, 단호하다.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부모님이 저렇게 계시면 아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꼭 언젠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결혼하면 또 효자되고 그래서 혹시 남편이 부모님 모시는 건 우리 뭐 이게 옵션이 아니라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혹시 뭐 시댁살이나 하신 여기 다 하신 것 같은데 정혜리 마담님도 하셨어요?
네. 정혜리 마담님은 네.
아니, 왜냐면 그때 미국 간 얘기가 그때가 신혼 때 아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결혼해서 3일 만에 미국을 가긴 했었는데 가서 사실 저 뭐 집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텍사스에 그 네네네.
텍사스에.
큰 시누 집에서 몇 달 얹혀 살았고 역시 텍사스의 다른 지역 이제 둘째 시누 집에서 또 같이 몇 달을 살게 됐고 그런데 이제 어른들이 부산이랑 미국을 왔다 갔다 하셨으니까 당연히
아이고.
예.
오시면 이제 늘 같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있다 보니 너무 그냥 계속 남의 집에 얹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그 이사를 하게 됐는데 그 이사한 데가 둘째 시누네 같은 단지에 그냥 바로 옆집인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가서 잠만 자고 아침에 와서 아침밥부터 같이 해서 먹고 쭉 하고 밤까지 식사까지, 그러니까 낮에 일하는 거 돕고 밤에 식사하고 설거지까지 다 하고 가서 그냥 정말 잠만 자서 오고 이제 그렇게 지내게 됐는데 근데 그때도 그냥 단지 아, 근데 나는 왜 이 안에서 집에 가서는 아무것도 안 하지?
어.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지금 기억에 남는 건 밤중에 한 10시 반, 11시 집에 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는 그곳을 그냥 자는 게 내 집이라고 말하기 싫어가지고 혼자 밤에 크래커를 한 통을 다 <laughs> 먹었던 것 같아.
어.
스트레스를 받은 거에 대한 보상으로 뇌가 시키는
그랬었죠.
맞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었어요.
고춘자 마담님도 사실은 같이 <clears throat> 있으셨잖아요.
네, 저도 이제 세탁소를 운영하는데 아기들이 어리니까요.
어.
신 받기 전이니까 이제 20대 후반이니까 아기 때문에 이제 시어머니가 왔는데 방 한 칸 단칸방에 같이 살았어요.
시어머니랑.
단칸방에 시어머니하고
시어머니하고요?
몇 명이서.
와.
방이 딱 하나인데 시어머니 그때는 이제 둘째까지 있었어요, 우리 아들이.
아.
셋째 이제 그거는 막 배 안에 있었을 때고.
아.
남편이 너무 무능하니까 처음에는 제 편을 들어요. 근데 어느 시기가 되니까 아들한테로 살 술려요.
아.
연세가 드시니까.
왜 그럴까? 고생하는 걸 보는데.
우리 아들이 네 때문에 무능해졌고 너 때문에 네가 너무 앞장서서 다 하니까 제가 할 게 없어서 저렇게 됐다.
어.
제가 어렸을 때는 안 그랬다. 클 때는 안 그랬다. 슬슬슬슬 원망이 저한테로 와요. 저한테로 원망이 슬슬슬 오면서 아, 예, 예 하다가 나도 살 약이 오르는.
말도 안 되지.
어.
약이 올라서 어머니 아들이 이거를 하고 장난을 치고 이렇게 하니까 어머니 미안하지 않느냐 나한테.
어.
내가 애들 다 애기들 안 내버리고 도망 안 가고 애들 데리고 세탁소 나가서 아침에 5시 반이면 나가야 돼요. 세탁소 나가서 일하고 저녁에 10시에 들어오는데 안 미안하시냐고.
어.
내가 만약에 며느리가 아니고 딸이라면 어머님이 나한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느냐.
오.
나를 안타깝게 생각할 거 아니냐.
오.
한마디 했더니요. 정말 집을 나갔어요.
어머, 또 다 집 나가는 게 이렇게 <laughs> 약간 코스구나.
집을 나간 게 어디로 나갔느, 예.
나가셨어요? 예.
어디로 가셨냐면은 다른 아들네 집으로 갔어요.
예, 아들이.
아기를 봐주러 오셨는데 그래서 약이 올라가지고 제가 그러다 보니까 셋째가 나왔는 거예요.
어.
뭘 또 그러다 보니까 나온 건 뭐야, 갑자기.
셋째가. 그 시간이 되다 보니까 나왔어요. 그러니까 걔가 한 달도 안 됐을 때 내가 병이 나기 시작했잖아요.
어, 어.
아기를 놓고 아기가 100일이 덜 돼가 병이 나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그때는 몰랐으니까 그 100일도 안 되는 애를 업고 둘째는 손을 잡고 우리 큰아들은 이제 제가 세탁소니까 배달해주는 얄부리한 옷은 큰 애 팔에다 걸쳐가지고 걸치고 저는 이제 큰 옷을 걸쳐가지고 배달을 가고 이랬어요.
그러고 다녔어? 세상에.
그러니까 우리들이 살았을 때하고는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다 이혜경 마담님도 사실은 결혼과 동시에 들어간 거잖아요.
정말.
그러니까 저는요, 이거 어른들이 어릴 때부터 애들한테 저같이 별 인물 없고 그냥 퉁퉁한 애 보고 아 얘는 부잣집 맏며느리감이야,
네. 음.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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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는 부잣집 맏며느리감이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저는 아기 때부터 그렇게 세상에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세상에 가서.
어,
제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그냥 받아들인 거에 아무 저항이 없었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했구나.
나는
당연하고 나는
어.
맏며느리감이니까.
당연하고 나는 할 수 있고 또 남편이 처음에 <clears throat> 같이 살아야 된다고 얘기할 때 할 수 있어. 두 말도 안 했어요. 생각해볼 제거의 여지가 없었는 거예요.
음.
나는 부잣집 맏며느리감이니까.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 집이 부잣집인지 아닌지는 관심이 없고 맏며느리는
맏며느리,
맏며느리.
할 수 있는 건 거예요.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신혼여행을 갔다가 떡 왔잖아요. 떡 오는 그날부터 야 이거 정말 이게 시집이야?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드는데 제가 시집 간 집은 여섯 어머니 아버님 시누이 시동생 저희하고 부부 여섯
너무 달라. 어.
와, 아.
식구가 살잖아요. 그러니까 대인 가족 여섯 식구니까 그냥 저는 어른만 사는 집인 거예요.
음.
거기다 그때 이제 남편이 결혼할 때는 11월, 10월이었으니까 2년 차 마지막이었지만 3년 차 되면서부터는 전문의 준비를 하러 들어가고 제일 바쁜 시기인 것 같던 거예요.
남편은 없으니까,
집에도 안 와.
근데 이제 더군다나 그때는 산부인과라니까 밤도 없고 낮도 없고 밤도 없고 낮도 없고 전화만 오면 나가야 되고 이러는 때니까 어머니 저한테 주문은 절대 남편 아무것도 시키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어? 걔는 신경 쓰고 일해야 되니까 너 애기 받는 일이 어떤 건지 넌 모르지. 넌 모르지를 말씀하시니까 아니요 저 알아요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는 문도 남편이 자면 살짝 열고 들어갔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기막힌 게 저희가 안방 주셨는데 안방 앞에 시누이가 사는 거예요.
예, 예.
2살 밑에 남편보다 저보다 2살 많은 남편 시누이가 사는 거예요.
불편해.
차라리 시어머니가 사시면 아 어머니 이러는데 아가씨가 이렇게 문을 탁 열고 나면 제가 심장이 툭 떨어지는 거예요.
어.
그냥 이 방에서만 조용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거기도 그때 레지던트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도 또 어른이 한 분 계시는 거예요.
어머. 이러고 다녀야 돼.
네, 그러니까 저 언니 우유 한 잔 주세요. 이러면 언니라고 나가 했나?
우유도 한 잔 줘야 되는 거야?
올케 우유 한 잔 주세요.
<laughs> 드라마네?
그러면 뒤꿈치를 들어서 우유를 문 앞에 놓고 우유 놔뒀습니다 하고 좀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시집살이 뭔지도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우는 날 반, 뭐 웃는 날 반 이런데 어른들이 이제 밑에 병원을 하고 계시니까 아침 준비해야죠. 돌아서면 점심 준비해야죠. 저녁 준비해야죠.
와.
아이고.
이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을 저녁에 또 준비해야 되는데 그게 끝나면 저는 어른들이 입으신 가운, 와이셔츠 다 최소한 3개는 다려놔야 제 일이 끝나는 거예요.
일하러 들어갔어, 일하러. 일하러 들어갔어.
제가 시집살이라는 걸 정말 겪은 건 한 밥상에서 저는 먹을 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차려도.
네, 그러면 자연 저는 막 너부러진 밥상 위에 어떤 밥은 남아있는 것도 있고 어떤 밥은 비어있는 것도 있으면 저 밥을 내가 먹어야 돼 말아야 돼 매 끼니마다 고민하는 거예요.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어떨 땐 그래도 나도 외동딸이라고 곧잘 사는 집의 딸이라고 나도 꼭 이렇게 제대로 된 밥을 먹었는데 처음으로 팔자라는 생각을 어른들이 아이고 내 팔자에 그러잖아요. 내 팔자가 왜 이렇게 됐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어쩌다 친정에 전해서 엉엉 울면 엄만 그래요. 출가 외인이 돼요. 그 너희 집 얘기를 밖에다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다르지. 이게 지금 100년 전 얘기가 아닌 게 너무 신기해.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결혼을 하고 첫째 아이를 낳고 군대를 가게 돼서 <laughs>
<laughs> 정말 다르지. 근데 좀 분명히 이야기랑 다를 것 같아.
네. 네,
야.
그쵸?
그래서 저도 그때는 비행을 하고 있었을 때라 아이를 봐주실 분이 없어서 네, 시댁에 들어가서 이제 시누이들이랑 시어머님이랑 같이 살았었어요.
시댁으로 들어갔어요? 친정으로 들어갔어야지.
어땠어요?
저희 어머님이 워낙에 말씀하시고 수다 떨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세요.
오, 예.
그래서 <laughs> 평소에도 같이 있으면 모든 거에 다 한마디씩을 꼭 하시는 분이시라 같이 살 때도 뭐 애들 당분 있는 음료 사주면 안 된다.
안 된다. 아.
자연에서 온 걸 먹여야 된다. 미디어는 아기 때는 보여주지 말아라. 운동해라. 뭐 이런 말씀들이 다 뭐 자식이랑 손주 잘 되라고 건강하라고 해주시는 말씀이지만 그걸 계속 듣다 보면 좋은 말도 좀 잔소리로
네, 네, 네.
그럼 엄마가 해도 힘든데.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단톡방에서도 또 각종 다양한 분야의 기사들을 이제 링크로
아, 뭐 이거 먹으면 항아, 막 발암 높아져, 뭐 이런 거죠.
네, 뭐 그런 거, SNS에 있는 것들 막 이렇게 뭐 올려주시고 하는데 처음에 저 어머님이 올려주실 때 저는 이제 어머님이 올리시고 하니까 다 하나하나 다 댓글 달고 감사하다고 하고 막
전자레인지 위험. 맞아, 맞아. 꼭 저거 해.
안 돼!
반응을 다
안
제가 꼭
했어요.
돼!
네, 했어요.
하겠습니다.
근데 그 방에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아들, 딸, 사위들 다 있는데 항상 저만 대답을 혼자 하고 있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며느리의 운명.
네, 또 살림 같은 경우도 뭐 설거지하는 법, 뭐 빨래 개는 거 이런 것도 정말 어머님이랑 저랑 완전 달라요.
달라요?
완전 달라요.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지 싶을 정도로.
아니 뭐 어떻게 그럼 살 때는 아 근데 비행 나갔으니까 좀 덜했군요.
그래서 제가 얹혀 사는 입장이니까 같이 살 때는 살림 같은 경우는 어머님 방식을 따라서 살았었는데 그렇게 남편 제대하고 둘째 낳기 전까지 한 2년 반을 같이 살았어요,
아예. 오래 살았다.
예, 예.
시부모님이랑. 그래서 저는 그때 한번 살아봤으니까 이제는 또 살진 않아도 될 것
다시
살진 않아도.
같아요.
안 와도
안 와도 됩니다.
네, 한번 살아봤으니까.
해봤습니다.
의무 방어
그러니까 이게
네.
했으니까.
예전에 힘든 거는 힘든 거대로 있고 그렇다고 요즘이 삶이 좋아지고 시어른들께서도 또 이게 사고가 많이 바뀌었다고 해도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야. 해도 시집살이는 시집살이죠.
왜냐면 머리가 크면 본인의 부모님과 사는 것도 쉽지가 않은 판인데 임하룡 씨도 저희한테 나와서 그니까 늘 미안해요라고 하는데 같이 사셨잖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근데 미안한 마음이 있으면서도 항상 나는 특히 장남의
네. <laughs> 그러니까.
네, 네, 네.
장손이거든요. 집안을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게 항상 머리에 있었고 그리고 또 집안이 한번 몰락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건 뭐 분가할래 할 수도 없는 상황까지
네, 네. 네, 네. 네.
어쩔 수
예,
그러니까 완전 밑바닥까지 가가지고 이제 겨우 일으켜서 큰 집을 장만하고 시동생 4명이랑 우리 집사람하고 엄마, 아버지는 이제 그때 이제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한 식구가 사니까 나는 너무나 이게 이제 흡족하고 평화롭고 뭘 미쳐.
없이. 미치겠다. 그러니까 미치겠다
아, 네.
최윤경 씨가 내 입장이 돼봤어?
진짜.
왜 미쳐?
흡족하기까지 행복하고 흡족하기.
나는 너무 좋은 거야.
못 살다가 이제 다 같이 사니까.
이제
형 돈으로
아, 그러니까 그건
사니까.
얼마나 뿌듯하겠어.
알겠는데
동생까지 다 건사하니까.
뿌듯한데 이제 우리 집사람은 나한테 상의할 거 있어. 뭔 상의를 해. 상의할 게 없거든 사실. 편안한데. 그러니까 이게
혼자 편안한 거야, 혼자.
따로 살면 어때? 그걸 그러니까 나는 이혼이란 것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따로 살면 어때?
지금까지도 그렇지만은 항상 그때 어머님 뭐 같이 분가하는 문제 때문에 그것도 한번 고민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오래된 것 같지만 얼마 안 됐어.
맞아.
그런 주입식 교육이 어릴 때 들었기 때문에 나는 부모님 안 모시면은 천하의 나쁜 놈이야.
큰일 나는 줄 알아.
그러니까 네가 이해해라.
그러니까.
장남이 무조건 아까 뭐 그런 게
아까 장남과 부잣집 맏며느리가 문제네.
맞아, 맞아.
이거 없애야겠네.
있으니까 항상 큰 죄 짓는 것 같아서 어떻게든 끌고 왔어요.
<laughs>
다행히 이제 뭐 다행이랄 건 없지만 이혼 안 하고 아직까지 <laughs> 몇 번 고비는 있었어요.
네.
오.
미카엘 씨는 시댁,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다 외국에 있으니까 이런 문제는 없겠어요. 같이 모시고 며느리가.
아, 많죠. 예, 그렇죠.
많아요?
예?
사실은 아까 재미있는 얘기 많이 듣다 보니까
아, 예.
불가리아 그 문화 있어요. 결혼할 때 우리 제일 중요한 거는 음식에서 빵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결혼식 할 때 시어머님 와요. 그러면 빵을 찢어줘요. 그럼 앞에 찍는 거 있어요. 하나의 소금, 하나의 꿀.
어. 꿀.
꿀.
그러면 당신한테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제 선택해요, 미리. 그럼 결혼식 전에부터 이제 뭐 소금 주면 그러면 나는 당신 생활이 좀 짜게 만드는.
오!
야, 뭐야?
시어머니가.
아니, 근데 그 소금을 찍는 사람이 있어요?
많아요.
어머! 와, 대놓고.
진심일 것 같은데.
예고제잖아.
너 앞으로 조심해. 이렇게 그럼 꿀 찍으면 그럼 뭐.
진짜.
네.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주는 메시지예요.
그리고 반대로 어머님 와이프 남자한테 또 그렇게 또 하시는 거예요.
아.
장모님도 그렇게 하신다.
재밌다.
장모님도.
예, 예. 그러면 미카엘 씨는 부모님은?
근데 저희 사실은 부모님 모시고 같이 사는 게 저희 당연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불가리아도?
저희 엄마 아빠는 지금 다른 나라 저희 혼혈이에요. 아버지 불가리아 사람하고 어머니 폴란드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빠 농구 선수였어서. 농구 외국 가서 예쁜 여자 만나서.
외국 가서
아.
대를 이어서 이렇게 다 외국.
미인을.
그렇죠. 예.
지금 아내가 부모님한테 소개시켜준 게 첫 번째 아내.
근데 첫 번째. 예.
첫 번째 아내라니.
아니, 친구 다른 여자분은 없었어요.
야, 이런 질문.
아유, 지겹다, 지겨워, 진짜.
아니, 미카엘 씨 대답하지 마세요. 대답하지 마. 대답하지 마. 대답하면 안 돼.
아니, 내가 궁금해. 나는 다 얘기하거든.
그 대답은 다음 회에.
다음에. 그래, 다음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